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마음이 어렵고 이렇게 답답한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좀처럼 말씀대로 변화되어 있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예수님을 믿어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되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는데 여전히 우리 안에는 내 모습 속에서는 죄와 거하는, 죄와 함께 동행하는 나를 목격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이 바울 사도의 이야기가 좀처럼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전히 내가 옛사람에 머물러 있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내가 신앙이 좋은 척, 신앙이 좋은 사람처럼 보여야 하는 이런 가식적이고 또 불편한 역겨운 나의 모습들을 우리가 좀 보게 되기 때문에 좀처럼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을 보고 옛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을 가리켜 새 사람이라고 말하는지를 우리가 먼저 성경상에서 구분 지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우선 바울이 말하는 옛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17절 하반부와 18절 그리고 19절을 함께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부에 보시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18절 총명이 어둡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졌다라고 표현한 옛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19절에서는 이 옛사람이 결국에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냐면 자신을 방탕한 삶으로 이끌어 간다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이 그들에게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옛사람의 마음의 상태가 우선적으로 어떤 상태냐면 허망한 마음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사용한 허망하다라는 이 말의 뜻은 공허하다, 헛되다, 무익하다, 목적 없다, 덧없다, 무가치한 삶을 가리켜 사용하는 단어가 허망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 단어에는 이 공통된 의미가 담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지 못하는 상태를 덧없는 상태, 허망한 것을 쫓아 사는 인생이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이겁니다. 우리 주변에 좀 이런 분들을 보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인생 뭐 어딨어? 한 번 사는 인생 먹고 마시다 즐기다 가자 막 이렇게 외치고 사시는 분들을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을 지적해서 허망하다라고, 덧없다라고, 무가치한 인생이라고 바울 사도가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혹시 이 주변에 도박에 중독되신 분들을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체로 이 도박에 중독되신 분들의 마음의 상태는 한탕주의에 이렇게 빠져 있죠. 그래서 이 한탕주의가 결국에 그 자신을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마저도 잃어버리게 되고, 뿐만 아니라 가정도 본인의 삶도 망가져 버려서 결국에는 덧없는 인생, 무가치한 인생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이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을, 지인들을 한번 좀 살펴보십시오. 또한 과거에 내가 예수를 안 믿었을 때의 상태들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의 상태는, 이들의 추구하는 삶의 목적들을 보면 우리와 다르게 덧없는 것들을, 무가치한 것들을, 생명 없는 것들을 쫓아 사는 인생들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예수를 믿고 따라 살기로 작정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사람들이 이들과 같은 목적을 향해 가고 있다면 이 역시 아직도 옛사람에 머물러 있다라고 사도가 지금 에베소서를 향하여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TV 매스컴에 보면 지금 이제 코로나 창궐로 인하여 많이 이렇게 어려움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주말 저녁에 보면 젊은이들이 이렇게 클럽이나 유흥가에 모여서 마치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인 날인 것처럼 술에 취하고 춤에 취해서 자신을 망가뜨리는 젊은이들을 우리가 TV나 매스컴을 통해서 접해보지 않습니까? 예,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관리에 철저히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그런 쪽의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이 달라지지 않으면 내일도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처럼 지금의 신앙 태도가 달라지지 않으면 내일도 똑같은 신앙의 모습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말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진심으로 만났다면 그 삶이 달라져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났는데 달라지지 않았다. 이것은 바울 사도가 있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조금 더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 19절과 22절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한번 22절도 볼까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어떻게 된다고요? 사는 사람을 우리가 방탕한 자, 바로 허망한 인생이라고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19절에 감각 없는 자라는 이 말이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나라와 세상을 분별하지 못하는 상태를 감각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지금 내가 누운 자리가 죽을 자리인지 살 자리인지를 알지 못하는 감각 없는 사람, 분별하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을 향하여 감각 없다라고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인생을 이와 같은 태도로 사는 사람을 향해 그 마음이 허망한 데 있고 총명이 어둡고 무지함에 갇혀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사람을 향하여 옛 사람이다라고 지금 사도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옛사람이 무엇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새 사람에 대해서 한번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문자 그대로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고 읽게 되면 서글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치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의 어떠한 노력과 수고를 필요로 하는 것처럼 문맥상에 읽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그런데 구원이 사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이것처럼 불공평하는 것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자란 환경이 다르고 집안 환경이 다르고 그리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능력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이 개인의 능력으로 수고로 되어지는 것이라면 어떤 누구에게는 유리할 수 있고 어떤 누구에게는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구원이 어떤 사람에게는 쉽게 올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전혀 평생 동안 구원이라는 것을 누릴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을 개인의 능력과 수고로 노력으로 얻어질 수 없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직 뭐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에베소서 1장과 2장을 통해서 배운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성도가 종교적 행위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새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 어떤 종교적 행위나 개인의 능력으로 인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바탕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전개하고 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하는 이유가요, 교회를 섬기는 이유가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구원받은 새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 되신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세우기 위한 노력으로 섬기는 것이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하여 천국 가기 위하여 교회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뭐예요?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요. 천국 백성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전제에서 출발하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것은 전혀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를 섬긴다라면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더 더 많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하시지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교회를 섬기지 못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교회를 섬기는 것이라면 이러다가 낭망할 수 있는 일이 더 많게 되고요. 그리고 힘이 들어서 불평과 불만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혹 주변에서 나의 열심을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공동체 안에서 인정해 주지 않으면 나에게 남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낙심과 절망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사도는 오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이기 때문에 교회를 섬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미 구원받은 성도의 마음의 상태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며 감사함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 속에서 이미 전제를 깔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 비로소 성도라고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고요. 이것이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핵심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은 꼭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성도는요, 말씀을 행할 때 비로소 성도라고 불려지는 것이 아니고요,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 꼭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가 이 말씀을 듣고 오늘 설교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성도인 우리는 예수 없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는 자로서, 우리 안에 예수가 있는 사람들로서 이방인처럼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생명 없는 사람처럼 살 수 없고 생명 있는 사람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거예요. 새 사람은 옳은 것과 진리와 죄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인 거죠. 24절로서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24절 말씀이 나오죠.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기서 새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자라는 거죠. 이런 사람이 어떻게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영적 분별력은 개인의 탁월한 재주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칭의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된 자만이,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가 된 자만이 할 수 있는 권세가 바로 분별력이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지는 것이 하나가 있죠. 뭐예요? 지금 내가 새 사람이 되었는지 아직도 옛사람에 머물러 있는지를 뭘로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의 자리에 있다면 아직도 우리는 옛사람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요. 그 자리가 죄의 자리임을 깨닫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의의 자리로 우리가 옮겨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바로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25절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을 버리고 분을 내지 말고 도둑질을 하지 말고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며 마귀가 틈을 타지 않도록 하라라고 가르치는 거죠. 새 사람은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 사람들은요, 우리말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 TV에서 상영하는 그 막장 드라마 같은 내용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그 외모의 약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여주인공이 의술을 통해서 아주 상당히 예뻐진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 돈 많고 멋있는 남자 주인공을 만나서 신분 상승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를 시샘하는 못된 친구가 배가 너무 아픈 나머지 집에 가서는 과거 친구와 이렇게 함께 그 찍었던 사진들을 다 찾아서는 어떡합니까? 인터넷상에 올려갖고 자기 친구에게 개망신을 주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흔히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친구 사이가 나빠지고 더 나아가 이 친구의 관계가 대적관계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옛사람은요, 계속적으로 이 대적 관계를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서 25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 사람은 거짓을 버릴 뿐만 아니라 분을 내는 일과 도둑질을 하는 일, 그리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에 힘쓴다는 거죠. 이런 일을 할 때에 마귀가 틈타기가 어렵다라고 사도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이와 같은 태도가 하나님 없는 사람, 즉 옛사람 이방인이 아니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이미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과 예정을 통해 구원받은 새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고 동료를 자랑스러워하며 마귀가 공동체를 헤집고 들어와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지켜나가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고 희생하며 힘쓰는 사람이 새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싸움의 고수들을 보셨습니까? 싸움의 고수들은요, 하수를 향하여 맞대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수가 덤벼들면 그냥 웃어 넘기죠. 왜 그렇습니까? 당연히 고수가 이기기 때문인 거죠. 바울 사도는 우리가 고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자는 이미 세상을 이긴 사람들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의 자녀가 되는 우리 역시 세상을 이긴 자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세상에 소망을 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은 자로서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미 변화된 자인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정 역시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가정에서도 이와 동일한 마음으로 섬겨야 된다는 거죠. 새 사람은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새 사람 된 사람은요, 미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는 죽어서도 끝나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심으로 세상에서 어떻게 사냐면 하나님의 주신 목적대로, 하나님의 사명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새 사람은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세상의 욕망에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족하고 감사하며 교회를 아름답게 건설해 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는 부모들은요, 자녀들에게 있어서 세상의 것을 먼저 가르치지 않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믿는 부모들은 세상의 것을 먼저 가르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적으로 먼저 가르칩니다. 그로 인하여 그가 먼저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도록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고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진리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과 저가 굴복하고 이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생명이신 예수님만을 붙잡고 살겠다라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하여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저 안에 굳은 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미 새 사람이 되었음을 믿고 세상과 똑같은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새 사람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행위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행위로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새 사람으로서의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기 위하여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것이고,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구원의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가정을 보살피며 교회를 섬겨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 사람인 것을 믿고 새 사람으로서의 그 역할을 충실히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